안녕하세요. 저희는 강릉시 씨드림 다이빙 팀입니다. 강릉 강문 앞바다는 정말 환상적인 자연환경을 볼 수 있는데요. 마치 이런 스쿠버 탐험은 한편의 교향곡을 보는 것처럼 아름다운 경험입니다. 그런데 바닷속처럼 흥미로운 세상, 바로 음악 속 세상이 아닐까요? 직접 음악을 만든다는 건 바로 그 세상의 주인이 되는 놀라운 일이겠죠. 우리 청소년에게 그렇게 멋진 기회가 주어졌습니다. 바로 이천이십이 년 블러썸 청소년 음악제. 음악에 재능이 있는 많은 청소년의 도전을 바랄게요. 블러썸 청소년 음악제 함께해요.
함께해요.